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들깨밭인데, 들깨 심은 지가 이제 7월 초순경에 심었으니까 이제 꽤 오래됐습니다. 이제 거의 한 달 가까이 됐는데 지금 이제 이 들깨 모종 심은 게 이제 많이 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거름을 안 해서 이제 들깨 현재 크는 상태는 이제 그렇게 검은 편도 아니고 저 노란 편인데, 오늘 이제 비료 좀 조금씩 이제 던져주고 내일 이제 한번 긁어줄 예정입니다. 이제 지금 보시면 이 들깨가 잘 크고 있지만 뭐 이파리도 이렇게 다 잘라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구멍도 다 뚫어 놓고, 또 줄기도 자르고, 또 일부는 이제 진딧물도 껴가지고 이 들깨 그 새순이 또로로 이렇게 오그러들어서 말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당장 이제 살충제를 타서 요 들깨 입에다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렇게 크도록 아직 많이 안 컸기 때문에 약도 한 번도 안 줬는데, 뭐 요거 조금 자른다고 큰 지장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이제 들깨가 더 크고 그러니까 이제 뭐 진딧물이라든지 아니면 벌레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자꾸 순행이를 잘라 놓고 그러니까 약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저희도 이제 지금 큰 거는 좀 많이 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제 그저께 3일 전에 심은 들깨 모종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거의 한 달 가까이 되니까 지금 이제 많이 컸습니다. 그래서 이거보다 더 커야 이제 들깨 순도 주는데, 순 뭐 엄청 잘 되는 밭 아니면 준 거나 안 준 거나 제가 실험해 보니까 큰 차이는 안 나는데, 그래도 깨가 너무 잘 크는 밭이라든지 키가 크고 그러면 아무래도 한 1m 정도 가까이 됐을 때 순을 이제 잘라주면 아무래도 가지를 더 치니까 키는 좀 작아져서 쓰러지는 것도 조금 막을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밭 상태를 잘 보시고 거름기가 있는 땅인지 없는 땅인지 판단을 잘 하셔서 추비도 양을 좀 늘리든지 줄이든지 하셔야 됩니다. 저희도 여기도 이제 밑거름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못 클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제 꽤 많이 컸습니다. 지금 심은 거는 이제 뿌리 잡는데, 이거는 그래도 지금 한 큰 거는 막 지금 거의 한 3, 40cm 자랐으니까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잘 크게 됩니다. 그래서 내일 여기다 이제 요소 비료에다 가리 조금 섞어서 여기다 이제 타고 주던지 아니면 조금 뿌리고서 이제 풀이 좀 덜어 있으니까 긁어주면 이제 그거 거름만 비료만 빨아먹으면 이제 들깨가 이제 후기까지 이제 잘 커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들깨는 너무 보이게 심으면 다 쓰러지고, 또 거름을 많이 주면 사람 키보다 더 크게 되면 비바람에 한쪽으로 쓰러지면 한쪽은 깨가 연걸지도 않고 다 썩고, 또 너무 보이면 이파리가 햇빛을 못 봐가지고 노랗게 다 쏟아지기 때문에 깨가 잘 여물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들깨를 심으실 때는 내년부터라도 너무 보이게 심으시지 말고 적당한 간격으로 잘 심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제 깨가 이제 잘 커야 되는데 이파리도 다 잘라 놓고 구멍도 다 뚫어 놓고 또 이파리 반씩 쓸어 놓고 또 원줄기를 잘라 놓고 이렇게 이파리를 다 부얼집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이제 오그라드는 거는 요 속을 보면은 진딧물이 잔뜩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진딧물 약을 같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살충제는 에이팜도 있고 뭐 데시스도 있고 약은 종류가 많이 있으니까 농약사에 가셔서 살충제 좋은 거 사서 들깨 밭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호박도 몇 폭 심고 저 위로 다 들깨를 이제 밤나무 사이사이 심었는데, 이 정도만 심어 놓으면 그래도 이제 뭐 많이는 안 나와도 한 대말 정도 나올 것 같아서 여기는 심어 놓고, 또 집에다가 또 한 150평 정도 또 네 판을 또 심었습니다. 그것도 오늘 이제 어려서 빨리 키우려고 이제 NK 비료 한 짝을 주었습니다. 오늘은 들깨밭에 와보니까 비료 쫓느라고 와보니까 벌레가 너무 많고 진딧물, 그 다음에 또 충이 제 이파리도 잘라 놓고 막 이래서 살충제를 꼭 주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